네, 이제 어, 이 교시에서는 이상심리학의 역사와 주, 이상심리학의 주요 주제에 관해서 어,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상심리학의 역사에 관해서 어, 공부하겠습니다. 자, 이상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아주 옛날에도 있었습니다. 원시 어, 사회, 예, 몇백만 년 전, 몇백만 년, 몇 수십만 년 전부터 인류가 뭐 호모 사피엔스는 아니더라도 그 다른 종의 상태라도 계속 존재해왔잖아요. 예, 거기에서 이상한 사람이 없겠습니까? 네, 계속 있어 왔습니다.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, 계속 있어 왔고요. 그래서 이상심리학이라는 이제 그 과학적인 학문의 태동 이전, 그리고 과학적 학문으로서의 이상심리학 그 이후로 이렇게 어, 나눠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원시사회에서도 이제 그 이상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죠. 막 이렇게, 어, 지금으로 치면 이제 조현병인데, 뭐 옛날에도 뭐 이렇게 뭐, 어, 횡설수설 한다거나 혼란스러운 언어, 뭐 기이한 동작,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있었죠. 네, 그랬, 그랬을 때, 자, 원시, 원시인들, 뭐, 뭐, 몇만 년 전에서부터 몇십만 년 전, 그 동굴에서 생활하는, 어, 했던 어, 원시 사회에서는 자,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귀신 씌웠다. 아, 어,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, 뭐, 이렇게 귀신 씌웠다. 막 무당 막 구슬하고 막 그랬죠. 또 악령이 빙의를 했다. 어? 어, 또 어, 신이 저주를 받았다. 아, 라는 식으로 이제 어, 해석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초자연적인 현상, 신이 저주했다거나 뭐 악령이라든가 귀신 들렸다거나 했을 때 어떻게 치료를 했겠어요? 예. 이때 그 exorcism, 퇴마의식을 했죠. 어? Exorcism. 그 정신질환의 치료를 위해서 주문을 막 이렇게 외우거나 어, 아니면은 이제 귀신 내쫓는다고 뭐 희한한 그런 의식 같은 걸 치렀는데, 어, 예를 들면 뭐 그 대변하고 와인을 갖다 섞어가지고 뭐 이렇게 만든 거를 이렇게 먹으라고 그, 그렇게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한테 주기도 하고, 또 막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, 뭐 또 심지어 이렇게 어, 두개골에다가 구멍을 뚫기도 했습니다. 어, <laughs> 이거는 진짜 어, 지금으로부터 한 오십만 년 전에 이 해골, 두개골이 발견이 됐는데요. 이 골 맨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. 예. 근데 이제 이게 그 증거인데 트레핀이라는 돌로 두개골을 둥글게 절개를 한 거예요. 어, 천공술. 어? 이렇게 머리를 뚫은 거죠. 예. 그러면 이제 이 악령이 나간다. 귀신이 나간다. 어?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exorcism 퇴마의식의 그 하나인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고대 그리스 시대는 어땠는지 음, 알- 알아보겠는데요. 그래도 이제 우리가 그 그리스 시대 하면은 어, 뭔가 지금 뭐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, 히포크라테스 그랬고 뭔가 조금 그래도 음, 합리적인 음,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한 약간 그 이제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어, 이 고대 그리스 시대에 그 히포크라테스가 유명한 인물이죠. 이, 이분은 뭐 그 성격 심리학에서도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 네, 기원전 사 세기경에 히포크라테스는 모든 질병의 원인이 신체에 있다고 봤어요. 이 정신이 아니라 어, 몸에 있다고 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분은 그 유명한 이제 체액설을 주장을 했죠. 체액설. 어? 이게 뭐냐면 우리 몸 안에는 흑담, 황담, 점액, 혈액 어, 이렇게 네 가지 그 체액이 있는데 그 체액이 불균형으로 인해서 어떤 특성, 어, 어, 그 성격이나 성격을 가지게 된다. 어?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그 성격이 예를 들면 이게 그 흑담즙이 과하면 뭐 우울, 사람이 우울해진다. 어? 황담즙이 많으면은 굉장히 다혈질적인 성격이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어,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히포크라테스의 체액설 어, 아주 유명합니다. 꼭 알아두세요.